시그널 <laughs> 그래 언니는 여기로 돌려, 난 여기로 돌릴게. 아닌지 아니야? 아, 시그널. 시그널. 아, 아, 저야 <laughs> 얼굴로 해야 돼. 알았어. 시그널 이렇게 하고? 그만 웨이브 시그널. 알았어. 알았어. 시작 시그널. 시그널 위클리 <laughs> 이번 주는 우리의 커머셜이 나왔죠. 어떠셨나요? 저희는 되게 새로운 경험을 했던 것 같습니다. 신기했어요. 뭔 경험인데? 음 나에게 이런 모습도 있군 음, 느낌? 월요일에는요 이제 코토네 언니랑 연지님이 안녕하세요. 코토네 언니랑 연지님이 타코야끼를 만들었는데요. 네 먹어보고 싶어요. 코토네님 만들어 주세요. 언니도 같이 해줘야지. 너랑 왜 내가 하트를 하는데? 코토네 님, <laughs> 진짜로 일본어 공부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 처음에 제가 이렇게 써가지고 <laughs> 이렇게 썼는데, 코토네 언니가? 이렇게 쓰는 거라고 알려줬이요 이거, 이거 먼저 치 ㅊ 그래서 점점 고쳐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에 완전 어? 전 단어도 배워야겠다 아 맞아 어. 단어도 뒤 있어 약간 음. 화장실 화장실 <laughs> 장난감인 줄 <웃음> <웃음> 토이레, 이키, 아, 화장실 어디아 화장실 <laughs> 맞아 그것도 써져 어 그렇지. 그래서 어? 이거 써야 되겠다 그렇습니다. <웃음> <웃음> 그렇습니다. 나중엔 코투미 언니랑 일본어로 대화하기. 언젠가는. <laughs> 이제 그럼 이제 서울 가서 카이디 언니랑 일본어로 어. 대화. <laughs> 오 완전 대박이겠다. 좋은데, 좋은데. 저희가 1월달에 한게 진짜 많은데요. 1월을 정리하는 시그널이었죠. 그리고 화요일에 커머셜이 나왔습니다. 피자도 먹었습니다. 팝콘이 근데 진짜 맛있어. 팝콘 진짜 너무 맛있어. 팝콘도 맛있었습니다. 따봉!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진짜 오랜만에 라이브 하게 됐는데 좀 떨리기도 하고 무슨 말 해야 될지 모르겠거든요, 지금? 아그 메모장에 정리하려다가 안 했는데 그래서 좀 걱정돼요. 제가 요새 부드럽게 말하기 연습하고 있는데 또 라이브하다 가에해 그릴 것 같아서 걱정이 되네요. 팬 분들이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음, 계란 잘 삶았거든요. 근데 다안 익었을 것 같지? 다 익었겠죠? 아, 어제 아, 물이 너무 많아. 라이브하면서 먹을 거. 수요일에는 코토네와 연지가 도쿄하우스에서 음식을 먹으며 도란도란 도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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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를 나눴어요. 네. <laughs> 목요일에는 카에데와 서연이가 아이스링크장에 가는 날이었습니다. 아이스링크장 갔다가 쇼핑도 갔나요? <목소리> 짱 맛있겠다. 저희는 소보로 덮밥 두개 시켰고, 그리고 가즈산도 시켰어요. 그러니까 칼 고향의 맛을 느낄 수 있으니까. 할머니 응. 집에 <laughs> 가면 은 소보로가 가끔 나, 나왔는데요 그때 소보로랑 계란도 있어요. 헐. 나는 일식집 몇번 와봤는데, 소보로는 저 처음 먹는 것 같아요. 소보로도 소어로 <laughs> 소보로 왔어요. <laughs> <응, 소보로 맛있어요. 웃음> 진짜 맛있어요. 대박이죠 맛있어. 맛있어. 소로, 소보로. 요거는 소로 소보 보로 전복. 소보로 대박. 진짜 음. 음. 잘했고 음밥다 먹었어. 아, 뭐. 내 밥이 너무 먹는 동안 우리 감동이었어. 응. 감동이어 저는 할머니 집을 생각했어요. 할머니 맛이 진짜 오랜만에 소으로 먹었어요. 이 맛있는 밥을 먹게 해준 지우에게 너무 고맙고, 스케이트도 재밌게 잘 탔으니 지우에게 고맙고, 이제 쇼핑도 응. 재밌게 갈 거니 지우에게 모두 감사합니다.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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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포차코 보면 이제 친밀감도. 어, 이거 완전 귀엽다. 언니, 이거. 와, 핸드폰 침대다. 이것도 너무 귀엽다. 귀여운 게안 보여. 너무 귀여운데? 이게 근데 뭐야? 인형인가, 그냥? 응. 트리플. 꺼지밖에 없었네? 트리플 S. 일다 했어요. 또때 응. 가야 돼? 트리플 S, 좋아요. 좋아요. 무언가를 어, 좋아. 샀는데요. 바로바로 바로 이거입니다. 바로바로. 바로바로. <laughs> 바로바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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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입니다. 바로 바로 이거예요. 이거 뭐 뭘까요? 이거일 거예요. 아주 네, 내일 뭐, 뭘 할, 누가 쓸지 아주 너무 잘아시겠죠 대박인데요? 이런 뭔가, 예, 레인보우도 좋아할 것 같아요. 응. 음. 맞아. 내가 눈이 돌아가는데 지금? 음. 귀엽게 갈까요? 귀여운 걸로 갔습니다. <laughs> 금요일은. 저의 생일 카페 방문을 했는데요. 뭔가 되게 감동적인 하루를 보냈던 것 같고요. 좋았습니다. 화이팅! 고마워요. 고마워요. 유빈도 얼마 썼어? 얼마 썼어? 아 화이팅! 아, 내가 이거 어디서 산 거야? 어? 어디서 다산 거야? 마사지건 오 안돼 이고요 안돼 음. 마사지건이에요 짜잔 아 진짜 실물도 다내 마사지건이랑 똑같다 아 진짜 이 좋아? 어, 어, 좋아. 좋아? 아 완전 좋아 언니한테 제가 아. 많이 가지고 다니니까 또아사모해아와 이거 언니 같아 이거 손으로 파먹어주면 안돼 지금 근데 기가 막힐 거기겠다파안 뜨는 거요야너 머리카락이 지금 생일 축하해 비하인드. 사실은 저희는 알탕을 먹지 못했습니다 네, 못못었었요못먹요어먹었어요알탕을먹지못했어요 못 먹었어요. <laughs> 이건 다 만들어낸 거예요 <laughs> 알니이라고요 <알정이야. 알정이야. 웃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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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디가 됩니다. 어디 가길래? 기... 어디 가는 거죠? 비밀인가요? 저 기대하고 있어도되가요 <laughs> <laughs> 아, 연습하러 갔어. 뭐, 어디 가요? 저 있어. 어디 가요? 나이스 바못 먹었던 날타인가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요. 갑자기 그냥 그러니까요. 잡혀왔어요. 갑자기 연습, 언니랑 저랑 연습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빈다경 갑니다. 아니 어딘지 안 알려준다니까요. 아, 저희 진짜 무서워. 요 진짜 이러다가 언니 여기 녹음실 그쪽 아니야? 어, 아닌데. 어? 아, 진짜... 언니 설마 우리 곡 들어보나? 녹음실 가서 우리가 녹음한 곡 들어보는 건가? 어. 어, 저기 찍어주면 안 될까요? 아. 저희가 아이타래 먹으러 왔어요. 진짜. 너무 기쁘고요. 사랑합니다. 야, 저희가 엄청 걱정을 했어요, 사실. 와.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계속, 계속 물어봤는데. 좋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근데 좋지도 나쁘지도 않아요. 아, 그래서, 그래서 네, 그래, 왜 저희 두개웠냐 물어보니까 와. 사다리 두개 하셨다고. 진짜 잘 알았어요. 너무 연기를 너무 잘 하셔가지고. 일단은 알탐지. 시그널은 거짓된 게 아니에요. 그니까요. 거짓된 게 아니었어요. 설탕을 <laughs> <laughs> 먹지 못했어 이건 다 만들어낸 거예요. <laughs> 이번 주에 우리가 티저 사진이랑 커머셜 영상이랑 이런 것들이 응. 많이 나왔잖아. 맞아. 나는 그래서 다음 주에는 응. 얼마나 더 많은 게 응. 나올지 난좀 응. 궁금한 것 같아. 맞아. 이번 주도 수고 많았고, 다음 주도 기대해주세요.